네, T트렌드 이경현 컨설턴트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또 어떤 유용하고 재밌는 아이디어를 갖고 오셨습니까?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그 아이템은 룩서리라는 서비스입니다.
음,
그 영상통화를 모바일에서 많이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본인이 예쁘게 나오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음, 음, 그래요.
사진 같은 경우에 굉장히 필터링 서비스도 많고요. 동영상은 쉽게 내 얼굴을 찍어, 찍어가면서 네, 사용을 못하는 그런 요소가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이 돼서 네, 이 서비스를 소개하게 됐습니다.
음, 음, 그래요. 예, 그렇군요. 자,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네, 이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이제 앱을 실행하게 되면 제 얼굴을 이제 그 파악을 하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실시간으로 제가 원하는 네, 턱을 깎을 수도 있고요.
음, 음, 아, 네.
네, 얼굴이 좀 더 네, 동안처럼 뽀샵 효과라 그러죠.
아, 그래요?
이런 것도 가능하고요.
어,
지금 현재 다양한 특허를 취득해 놓고 네, 동영상이나 사진에서의 얼굴의 필터링을 실시간으로 누를 수 있는 그런 기능만 네, 그리고 기술만 가지고 있는 업체입니다.
음, 음. 아, 그래요? 아직 완벽한 서비스는 아니네요.
네, 뭐 기술적으로는 문제가 없는데요. 아직 현재 서비스가 나와 있진 않고요. 이 서비스가 영상 통화라든가 뭐 다양한 분야에 있어서 네, 기술이 적용된다면 영상 통화 서비스 분야에 네, 많은 활력을 분명히 불어넣을 수 있다라는 점이죠.
예. 음, 예. 그래요. 음, 어떤 부분에서 활력이 될지 모르겠는데, 왜 해야 될까요, 이거를?
제가 그 가장 기대하는 분야는 dating 서비스 분야에 많이 적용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음,
dating 서비스에서도 보통 텍스트 문자를 날리는 채팅이라든가 음성 정도, 사진을 공유하는 정도의 서비스였는데요.
음, 음,
실시간으로 네, 얼굴을 확인해 가면서 네, 쓸 수 있다는 점이죠.
음, 음. 그래서 실제로 만나면요.
네, 실제로 만나면 굉장히 실망을 할 수도 있겠죠.
그렇죠.
네네.
어떻게 할 겁니까, 그래?
네, 그거는 그 차후에 네, 네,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예.
또 기대가 되는 부분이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어, 뭡니까?
뭐 최근에 뭐 아프리카 티비나 개인 방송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죠.
음,
그런 분들이나 네, 뭔가 그런 개인 방송을 하는데도 효과를 줄 수 있는 거죠.
음,
뭐 메이크업을 하지 않아도 네, 좀 더 네, 매끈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어, 예, 알겠습니다. 글쎄요. 하여튼 좀 재미난 이슈가 있다라는 거, 그런 포인트가 있다라고 한다면, 음, 재미삼아 해볼 만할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자, 두 번째 아이템 어떤 거죠?
네, 두 번째 서비스는 폴리보어라는 서비스입니다.
현재 인터넷 trifecta라는 용어가 이미 예전부터 많이 쓰였는데요.
그게 뭡니까?
컨텐츠, 커뮤니티, commerce라고 해서 네, 세 가지가 인터넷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작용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컨텐츠, 커뮤니티, 커머스. 그래요?
네.
그러면 이 폴리보어, 이거는 trifecta를 어떻게 적용한 겁니까?
네, 폴리보어라는 업체는 패션 쪽에 굉장히 집중이 되어 있고요. 제품들을 종이 인형처럼 본인이 코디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음,
코디를 해놓은 이미지를 저장을 해놓고 네, 본인 홈페이지를 각각 만들 수가 있어서요.
네.
이 폴리보어 안에 본인의 그런 코디된 세트이라고 말을 하는데 그 세트을 많이 확보를 하고 다른 사람이랑 공유를 함으로써 네, 코디를 뭐 최신 트렌드 코디를 추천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잘 모르겠는데. 음.
네, 그래서 대표적으로 하우즈라는 업체를 언급을 했었는데요. 이 하우즈란 이 서비스는 건축, 인테리어, 익스테리어에 관련된 종합 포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예.
자신이 예전에 프로젝트로 참여를 해서 만들어놨던 뭐 집이라든가 네, 악세, 그 집에 데코를 할 수 있는 제품들인 거죠. 이런 사진들을 올려놓음으로써 저희 같은 일반 이용자들이 그 사진을 보고 집을 꾸밀 때 아이디어를 얻을 수가 있고요.
네. 예.
네, 그래서 그 안에서 제품도 팔게 되고 네, 인테리어를 하기 위한 전문가와 연결이 돼서 집을 인테리어를 할 수 있는 그런 네, 전자상거래가 가능하게 된 네, 그런 이유가 있어서 가장 성공적인 인터넷 trifecta를 잘 이용한 서비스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예. 그러니까 어, 내가 옷을 하나 고르고 싶다. 그럼 어떤 트렌드가 있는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이 서비스를 이용할 경우에 최신 트렌드가 이런다는 걸 알 수가 있고, 거기서 실제로 나의 얼굴을 넣어놓고 이제 내가 옷을 입어본 듯한 느낌을 어, 느낄 수 있다.
네. 네, 그렇게도 할 수, 네, 있고요.
예.
뭐 기본적으로 저희가 패션 블로그들을 많이 가면 그런 아이템들을 조합을 해서 이런 컨셉의 네, 코디가 유행을 할 거다라고 많은 패션 그 블로그, 유명하신 블로그에 가면 그런 그 이미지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예.
근데 그런 이미지를 쉽게 만들고 공유를 할 수 있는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commerce가 당연히 네, 육백 개 정도의 이제 제휴사 업체의 아이템을 다 이용해서 만들 수가 있고요.
음.
네.
그렇군요. 자, 좀 생소한 용어였는데 trifecta라는 거, 이게 뭐 갑자기 나온 건 아닌데 최근에 다시 약간 좀, 음,
네, commerce 분야에서 이러한 컨텐츠와 커뮤니티를 연결을 해야지만 네, 차별화와 뭔가 소비를 할 수 있는 네, 그런 요소를 가미할 수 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어서 네, 소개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오늘 이야기하신다고 대단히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